안녕하세요. 법사이다 박중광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민사소송을 하면 합의금보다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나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나는 상대방에게 2천만 원을 받고 싶은데 상대방은 1,000만 원밖에 없다고 합니다. 이때 합의를 거절하고 민사소송을 해서 더 받아내는 게 좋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상황에서는 그냥 합의금 1,000만 원 받고 합의해 주시라고 추천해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그게 민사소송을 해서 돈을 받아내는 시간과 비용, 그리고 소송에서 이겨도 돈을 못 받을 수 있다는 불확실성을 고려할 때 그냥 1,000만 원 받고 합의하는 것이 가성비 면에서는 더 좋습니다. 일단 민사소송을 해서 돈을 받아낸다고 하면요, 형사소송과는 별개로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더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번째, 민사소송은요, 복잡해요. 어떤 분들은 매우 현명하게도 상대방 직장에 월급을 가압류해 놓는 분들도 계십니다. 가압류가 뭔지 아시나요? 월급을 가압류하면요, 상대방은 최저생계비에 해당하는 월급만 받고 나머지 월급은 직장에서 가지고 있게 됩니다. 민사소송에서 이겼어요. 그러면 승소한 판결문을 가지고 가압류한 월급을 찾아갈 수 있거든요. 가압류한 월급을 찾아가기 위해서는 승소한 판결문을 가지고 법원에 가서 압류 추심 결정을 받아야 합니다. 점점 이야기가 안드로메다로 가고 있죠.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이쯤 되면 가압류를 한 사람은 상대방에게 전화를 합니다. 야, 너 왜 돈 안 내놔? 그럼 상대방은 말하죠. 안 내놓긴. 나 네가 내 월급 가압류해서 1년 동안 최저생계비만 받았어. 회사가 2천만 원 가지고 있으니까 회사한테 달라고 해. 라고 말을 합니다. 가압류를 압류로 전환해서 실질적으로 현금을 주머니 속에 집어넣는데 변호사를 선임하면 변호사 비용으로 200만 원 이상이 날아갑니다. 2천만 원에 10%가 날아가는 거죠. 야, 뭐하러 가압류를 해? 그냥 소송에 이겨서 돈 달라고 하면 되지. 판결문 가지고 가서 상대방에게 돈 내놓으라고 하면 상대방이 여기 있습니다 하고 딱 내놓을 것 같습니까? 민사소송을 하는데도 돈이 들어갑니다. 내가 2천만 원을 상대방에게 합의금으로 요구할 때에는 왜 2천만 원인지 구구절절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싫으면 감옥에 가든지 하고 특별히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민사소송을 하게 되면 판사님에게 왜 손해배상금이 2천만 원이 나왔는지 구구절절하게 설명해야 합니다. 물질적 피해와 정신적 피해를 말하고 피해 금액이 산출된 근거를 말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힘들어서 변호사에게 맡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도 2천만 원을 청구하는 소송을 해본 적이 있는데 거의 500만 원 가까이를 받았던 것 같아요.
제 의뢰인은 그 고생을 해서 500만 원 더 받은 거죠. 다행히 압류추심까지는 안 들어갔습니다. 압류추심까지 들어갔으면 300만 원은 더 받았겠죠. 그럼 결국 2천만 원 청구해서 1,200만 원을 가져가는 겁니다. 하지만 제일 큰 문제는 상대방이 돈이 없을 때입니다. 민사 판결문은요, 상대방 명의의 재산이 있을 때 의미가 있어요. 상대방 명의로 된 재산이 없다면 민사 판결문은 휴지 조각에 불과합니다. 물론 상대방 부모님한테 가서 판결문을 보여주면서 당신 자식이 나한테 줄 돈이 있어 라고 말할 수는 있겠죠. 근데 부모라고 해서 자식의 빚을 갚을 법적인 의무는 없는 겁니다. 그럼 민사소송은 언제 해야 되나요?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 명의 재산이 있을 때, 특히 부동산이 있을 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 합의금을 받아야 될 때에는 상대방이 사는 집 주소에 등본부터 띄워봅니다. 소송 비용을 고려했을 때에는 최소 3, 4천만 원 이상 받을 수 있을 때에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민사소송에서 변호사들은 보통 청구 금액의 10에서 30% 정도를 보수로 가져갑니다. 많이 가져갈 때는 50%를 가져가는 때도 있어요. 이런 비용을 고려하셔서 민사소송을 할지 조금 적더라도 합의금을 받을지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법사이다 박중광 변호사였습니다.